김 대리는 회사 일로 미국으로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그는 자신의 무사한 도착을 가족에게 알리고 싶어 했죠. 그래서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아, 무사히 도착한 사실을 빨리 알려야지. 어, 그래. 인터넷으로 이메일로 보내면 되겠구나.
<laughs> 근데 문제가 있네요. 김 대리가 컴퓨터를 켜자 모니터엔 온통 영어들 뿐이었습니다. 자, 김 대리는 어떻게 해야 한글로 편지를 보낼 수 있을까요? 한글 설치가 안 된 컴퓨터에서 한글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제어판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일단 제어판에 가서 날짜, 시간, 언어를 바꿀 수 있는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그림과 같은 방법으로 언어를 한국어로 설정하면 되는 것이죠. 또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홈페이지에서 한글 IME라는 것을 제공하는데 이를 설치하면 익스플로러나 아웃룩 메일 프로그램에서 한글 입력이 가능합니다. 또는 오래도록 외국에서 쓸 일이 있으면 아예 한글 윈도우를 설치하면 됩니다. <laughs> 이제 다들 알았죠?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선 이미 한글 윈도우가 설치된 것을 사용하기 때문에 모르는 것뿐이지 모든 컴퓨터에서 한글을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즉, 컴퓨터에서 한글을 사용하려면 한글을 쓸 수 있는 한글 코드가 따로 필요한 것이죠.